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만의 밥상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나만의 밥상 메뉴는 삼겹살과 총각김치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덮밥입니다. 오늘도 맛깔스럽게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쫄깃한 삼겹살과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는 총각김치로 덮밥을 만들어 봤는데요. 김치볶음밥도 맛있지만 좀 색다르게 삼겹살 총각김치 덮밥도 만들어 드셔보셨으면 좋겠네요. 취향에 따라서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서 드셔도 아주 맛있답니다. 이번 나만의 밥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